우리가 영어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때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수동태의 활용입니다. 아시다시피 수동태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I need to wash the car. 이 능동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게 되면은 The car needs to be washed. 여기서 다른 표현 또 하나 있습니다. The car needs washing. 오늘은 저와 함께 약간 생소한 need 수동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까 합니다. 이 수동태 문장은 정말 쉬운 문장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어 수동태의 기본부터 다양한 활용 방법을 자세히 설명한 영상들 댓글에 링크 달아놨습니다. 많은 참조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수동태를 잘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영어 표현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need 수동태의 기본 뉘앙스는 수동태의 뉘앙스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 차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이 세차가 필요해, 수리가 필요해, 도색이 필요해, 시운전이 필요해. 그 차가 어떤 행동을 필요로 하지만 그 행동을 행하는 에이전트, 사람이 누구냐는 중요하지 않을 때 기본 뉘앙스, 수동태의 기본 뉘앙스는 내포되어 있습니다. Need 수동태 문장 구조 또한 수동태 문장 구조와 유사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주어가 항상 something. 여기서 something은 어떤 물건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inanimated, 움직이지 않는 어떤 물건이라든지 추상적인 아이디어라든지 그런 것을 something으로 어, 대표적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need ing. S는 주어가 삼 인칭일 때는 s를 넣어주시는 거고요. 복수일 때는 s를 안 넣어주는 거죠. Something needs ing. 예를 들어서 세차가 필요하다. The car needs washing. The car needs washing. The car needs washing. 쉽지요? 노파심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해석하는 것과 뉘앙스, 차이 항상 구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차 수리해야 돼. 이것 또한 The car needs fixing. 차는 수리가 필요하다. 꼭 항상 그렇게만 해석하지 마시고요. 차가 수리가 필요해. 차 수리해야 돼. The car needs fixing.
도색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The car needs painting. I think the car needs painting. I think을 넣어주셔도 되지만서도 아, 그거 도색해야 될 것 같은데? The car needs painting. 시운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The car needs test driving. 이처럼 뭐뭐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한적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어떤 필요가 있으면은 해야 돼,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뉘앙스까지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꼭 염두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Need 수동태의 뉘앙스, 문장 구조 어렵지 않지요. 이로써 이론 학습 끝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면은 선샤인 잉글리시가 아니죠. My car needs fixing. 이것을 face value, 내 차는 수리가 필요하다를 넘어서 내 차 수리 필요한 것 같아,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포괄적인 뉘앙스를 갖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셔서 활용, 언제 이 문장을 사용하는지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문장은 요청, 부탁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문장입니다. 또한 need 플러스 ing에 올 수 있는 관역, 관용적으로 표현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알면은 조금 더 습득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need 수동태를 언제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need to clean the room. 이것은 능동태 문장이기 때문에 agent, 이 행동을 행하는 사람이 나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수동태로 바꾸게 되면은 The room needs to be clean. 에이전트가 중요하지 않다는 뉘앙스를 내포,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The room needs cleaning 이 또한 마찬가지로 에이전트, 행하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The room needs cleaning 이라는 말을 했을 때에 두 가지 뉘앙스를 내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 그래? 내가 해야 되겠다. The room needs cleaning. 어 이거 청소 좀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내가 해야 되겠다. 또는 The room needs cleaning. 그래서 청자나 또는 다른 사람에게 요청하는 뉘앙스 또한 갖고 있다는 것. 어, 방이 너무 지저분한데 청소해야 될 것 같아요. 부탁하는 뉘앙스가 있다는 것. 이 문장이 You need to clean the room 보다는 공손한 거죠. 왜? 공손을 표현한 방법은 여러 가지 있다고 제가 같이 설명했습니다. 시제를 바꾸는 거, 기타 등등. 여기서는 you라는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You need to clean the room. Please clean the room 보다는 The room needs cleaning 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 좀 청소해 주세요 라는 공손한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것. 이거보다 조금 더 공손한 것이 The room needs to clean. 완벽하게 길게 말하는 것이 조금 더 공손할 수는 있습니다. Now, let's expand our knowledge. 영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접시들은 씻어야 한다. 직역입니다. 설거지 해야 하는데. 그러면 The dishes need cleaning. The dishes need cleaning. 어, 설거지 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하겠다. 또는 야, 설거지 해야 되는데 좀 해줄래? 이런 뉘앙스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것. 꼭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트를 갈아야 해요. 여기서 시트는 침대 시트를 얘기합니다. 우리 아들이 많이 하는 얘기예요. My sheets need changing. My sheets need changing. 이 말을 할 때 우리 아들이 시트를 갈을까요? 아니죠. 저한테 갈아달라는 부탁의 말이죠. 그래서 제가 갑니다. My sheets need cleaning. 시트를 갈아야 한다. 요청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것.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문맥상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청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것. 방을 다시 꾸며야 한다. The room needs redecorating. The room needs redecorating. 이것은 어떤 시공하는 사람을 불러서 이 방 좀 한번 봐주실래요? The room needs redecorating. 나 이 방 redecorate 하고 싶어요. 그래서 조언 부탁합니다. 이런 뉘앙스로 쓰는 게 This room needs redecorating. 낡은 카펫 모두 바꿔 갈아야겠다. All the old carpets need replacing. All the old carpets need replacing. 카페트를 자신이 직접 가는 거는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겠죠. 이것은 우리 누구 불러서 카페트 다시 깔아야 되겠다. 이런 뉘앙스. 필터는 일, 이 주마다 교체해야 합니다. The filter will need replacing every one or two weeks. The filter will need replacing every one or two weeks. 이것 또한 자신이 하겠다는 것은 아니죠. 어떤 정수기를 판매한 수-, 그 설치한 사람이 이거 그 필터는 일, 이 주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말을 The filter will need replacing every one or two weeks.
차량 뒷 브레이크 드럼을 교체해야 합니다. The rear brake drums on the car need replacing. 이 문장을 딱 들으시고 그림이 그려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차가 고장나서 센터에 들어가서 점검을 받았더니 점검한 사람이 The rear brake drums on the car need replacing. 브레이크 드럼 바꿔야 돼요. 누가 바꾸는지는 모르겠죠. 이 차를 담당한 사람이 바꾸겠지만 The rear brake drums on the car need replacing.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를 업데이트 해야 합니다. My website needs updating. My website needs updating. 자신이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어 내가 해야 되겠다. 또는 어떤 사람에게 항상 부탁해 왔으면은 전화해서 Hey, my website needs updating. 이렇게 부탁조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파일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The files need updating. The files need updating. 마찬가지로 자신이 할 건지 아니면 남을 시키는 건지 또는 부탁하는 건지 그 뉘앙스는 문맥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 문제는 해결해야 한다. The problem needs addressing. The problem needs addressing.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장보다는 The problem needs to be addressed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문장 자체가 어떤 회의에서 공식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조금 더 공손하게 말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브레이크를 조정해야 한다. The brake needs adjusting. The brake needs adjusting. 너의 관점을 조정해야 돼. 직역입니다. 너의 관점을 약간 바꿀 필요도 있다. 이런 뉘앙스죠. 이럴 때 Your perspective needs adjusting. Your perspective needs adjusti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 배터리를 갈아야 할 것 같아요. I think the batteries need changing. I think the batteries need changing. 약간의 조정, 수정이 필요하다. Need some tweaking. Need some tweaking. 여기서 it을 제가 말을 안 한 이유는 관용적으로 너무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it을 생략하고 need some tweaking. 어떤 학생이 그 에세이를 교정할 때 아, it needs some tweaking. 약간만 수정하면 돼. 많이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핸드폰 업그레이드가 필요해. My phone needs upgrading. My phone needs upgrading. 이 문장 또한 들으시면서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지 모르겠습니다. 핸드폰 dealership에 가서 How can I help you? My phone needs upgrading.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전화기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부탁하는 거죠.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이 뉘앙스를 캐치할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참고로 too much information이 될 수도 있지만 My car needs washing. My car needs washing. 오늘 배운 need 수동태의 문장입니다. 이것을 My car needs to be washed. My car needs to be washed. 이렇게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My car needs to be washed 에서 to be를 생략하고 My car needs washed. My car needs washed. 이것은 미국 어떤 지역에서는 많이 활용하는 문장 구조입니다. 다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특정 지역에서는 이렇게도 말을 한다는 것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아웃풋. I'm guessing there are many things in your house that need some taking care of. So, something needs ing. Use this format to make your own sentences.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and we'll see you tomorrow.